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을 그리고 지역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 인천 어떤 상품을 사느냐, 무엇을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그 지역의 대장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튜브 부동산 조사연구소 김학렬 소장입니다. 네, 이번에 아름집 5회 빅콘서트에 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1회에서 4회까지 보여주신 그 열정 그대로 5회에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요. 5회는 특별히 4회까지는 이제 지역적인 얘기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5회부터는 좀 투자에 대한 얘기들, 특히 전국을 베이스로 했을 때 지금 가성비 높은 투자 그리고 미래 가치가 높은 투자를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을 그리고 지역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1회에서 4회까지 나오셨던 강사분들 중에서 제가 인기 투표를 했거든요. 가장 인기가 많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예, 한 분은 훨훨님이고요. 한 분은 앨리스 허님입니다. 압도적으로 많은 인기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이분들의 강점은 뭐냐면요. 구체적으로 지금 당장 사야 할 입지와 상품들을 소개해 주신다는 것들입니다. 그것도 가장 핫한 방법들이요. 그래서 아마 훨훨님과 앨리스님께서 구체적인 지역과 상품들은 소개해 주실 거고요. 저는 전국 베이스로 현재 시장이 어떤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 지역들, 내려가고 있는 지역들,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들, 그리고 또 기회가 위기가 이런 것들이 섞여 있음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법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아름집 콘서트 5회는요, 지금까지 했던 어떤 콘서트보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을 것이고요. 아마 구체적인 정보를 바로 활용하실 수 있게 알찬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5회차 아름집 콘서트의 강사 훨훨 박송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제가 두 번째 참여하는 콘서트인데요. 지난 첫 번째 시간에는 지역을 좀 분석을 해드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서울, 경기, 인천에 지금 고점 대비 아직 80%를 회복하지 못한 저평가된 지역과 상품들, 그리고 신축, 재개발, 재건축 상품을 위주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으로 뭘 사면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또렷한 해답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전고점 대비 2021년 하반기죠. 1급지 같은 경우에는 90% 이상 혹은 전고점을 경신하고 있는 지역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2군지, 3군지 같은 경우에는 80% 혹은 그 이상을 회복했습니다.
어떻게 내 집을 마련하고 갈아타고 혹은 투자해야 할지에 대한 지역과 상품에 대한 정확한 기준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 인천 어떤 상품을 사느냐, 그러니까 무엇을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즉 어떤 대출을 일으키고 어떤 정책을 이용해서 좋은 상품을 세팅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상품을 어떻게 사느냐에 대한 솔루션을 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서울의 신축 아파트, 서울 신축 대단지 서신대인데요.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이런 우량한 좋은 집을 어떤 값으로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소액 투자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이런 세팅값을 모르면 굉장히 많은 초기 자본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역과 세팅값을 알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으로 한 단계 정도는 더 급지를 상승해서 좋은 집으로 갈아타기 혹은 투자하실 수 있다는 걸 제가 짧은 시간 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5회차 아름집 콘서트에 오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서울, 경기, 인천에 대한 지역 정보와 상품 정보를 짧은 시간 안에 지파일처럼 압축해서 여러분들에게 떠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집 콘서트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장의 여왕 앨리스입니다. 저는 소액 전문 투자자로 유명해요. 2014년에 제가 1,000만 원, 2천만 원 갖고 전국을 발로 뛰면서 소액 투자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시작을 하면서 지금은 굉장히 이 똘똘한 자산까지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 10년의 투자 세월 동안 계속 연구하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소액으로 정말 작은 돈으로 똘똘한 거, 가치 있는 걸 살 수 있을까, 이거를 연구를 이제 10년 정도 해왔어요. 요번 콘서트에서는 이제 제가 어떤 강의를 해드리려고 하냐면, 사실 지금 막 서울 수도권의 그 올해 13 대책 발표 이후에 청약 시장이 굉장히 핫해요. 뭐 서울 강북도 막 12억, 15억, 요번에 롯데캐슬 이스트폴이라고 15억 더 받아줘서 지금 이제 난리가 난 상황인데, 이렇게 지금 서울의 청약 시장이 굉장히 핫한데 그 이 핫한 열기가 결국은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 쪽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분양권이 너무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그러면 나도 아, 새거 어떻게 갔지? 그러다 보면 재개발, 재건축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사실 서울 수도권 재개발, 재건축 갖고 싶으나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나도 새 거 갖고 싶어. 그런데 돈이 많지 않아. 그러면 나는 그럼 포기해야 되나? 아니죠. 포기하지 말고 저는 전국에, 경기도도 분명히 경기도 뭐 이런 남부 지역, 그다음에 광역시, 지방으로 가도 그 지역의 대장주가 될 지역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지역들을 위주로 많이 떨어졌어요.
이 부동산 요번에 하락장에서 정말 피가 2, 3억 2억씩 붙었던 그런 사업 지역들이 뭐 정말 무피가 됐거나 피가 2, 3천밖에 안 되거나 뭐 많아야 5천 정도? 요 정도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그 지역의 대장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실제로 투자까지 연결될 수 있게 지금 제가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지금 서울 수도권 못해 소외되지 마시고 여전히 기회는 전국에 있다. 내가 발품을 파고 공부를 하고 그런 걸 어떻게 사고 어떻게 셋업을 하는 그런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